많이 드시고 운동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제주도에서 킹덤 이거 촬영을 할 때 제가 순댓국집에 있었는데 순댓국 여기 맛있다는 말을 듣고 바로 버선발로 뛰어내려오셨어요.
네.
그래서 대단하시다.
아, 대단합니다.
맛있는 걸 많이 먹으려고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
지금도 변함없이 체력을 유지하는 비결이 있을까요? 어, 육십 대, 칠십 대에도 액션 연기에 도전하는 사례가 많은데
네, 뭐 근데 사실은 쉽지 않아요. <laughs>
굉장히 솔직하세요, 진짜. 음.
진짜 매일 침대에 눕고 싶고 <laughs> 정말 꼼짝하기 싫거든요. 현장 나가는 것 자체가 사실 너무 큰 체력을 요, 요하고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.
음.
하지만 작품에 대한 열정으로 인해서 제 몸이 움직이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배우가 몸을 잘 움직이는, 그 몸 관리를 한다는 게 그렇게 큰 자랑은 아닌 것 같은데요. 뭐 육십 대, 칠십 대 돼서도 못한다, 뭐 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아요. 뭐 꾸준히 관리하는 건 배우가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인 것 같아서요.
전지현 씨가 중국에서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도 목격을 했거든요.
아,
근데 저희가 이제 암살을 찍으러 중국 촬영을 갔었는데 이 층인가 삼 층에서 전지현 씨가 홀로 런닝머신을 정말로 열심히 땀을 뻘뻘 흘리면서 하는 모습을 보고 와, 여기 중국까지 와서 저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구나.
암살, 맞아.
<laughs> 맥주 먹으러 나가고 있다가 보고 네, 하여튼 대단한 배우다.
에, 안 되겠다.
그리고 음식도 안 가리고 정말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.
네, 정말 잘 드세요.
아, 제가 사실 운동을 처음 시작하게 된 거는 뭐 사실 제가 아까 근사하게 뭐 배우로서의 기본 덕목이라고 얘기했지만 음. 맛있는 걸 많이 먹으려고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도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맛있게 많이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음, 그렇게
그
저희는 그냥 맛있는 것만 많이 먹는 경우가 많은데.
생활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아니, 음식을 너무 좋아하시고 많이 드시고 운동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제주도에서 킹덤 이거 촬영을 할 때 제가 순댓국집에 있었는데 순대국 여기 맛있다는 말을 듣고 바로 버선발로 뛰어내려오셨어요.
네.
그래서 거기서 너무 소탈하게 순댓국을 드시는 모습을 보고 네, 대단하시다.
다 드시고 또 운동을 열심히 하고. 아, 대단합니다.